해볼게요.
뭐 맞지?
근데 다들 땀 되게 많이 흘리시네요. <laughs> 이제 진짜 저는 호응 많은 걸 좋아하니까. 근데 선생님 맞으세요?
네.
선생님도 한 잔 드시면서.
아, non-alcohol이죠. 이거 술 안 들었죠?
네.
네.
아이스 아이스 아이스.
저희 할게요. 저희 B&B 뜻은 Beverage and Barista 약자로 B 앞글자만 따서 B&B인데 저희 B&B는 주로 카페, 술, 와인 이런 자격증 따려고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도 있고 주로 저희 학과 행사는 저희 B&B가 주로 항공 동아리랑 같이 뛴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혹시 조주기능사 뭔지 아세요?
술 마시는
술 만드는 거 맞아요. 또
바텐더 아니야?
모를 수도 있죠. <laughs> 저희 주로 조주기능사는 약간 술에 대한 그런 역사도 알아야 되고 그런 거 약간 좀 자세하게 파고드는 그런 공부를 하면서 실습 위주로 하는 그런 건데 주류 음료류 등에 대한 지식과 기술을 바탕으로 칵테일을 만드는 일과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사람을 조주기능사라 해요. 혹시 술 좋아할 것 같은 사람? <laughs>
뭐?
어차피 내년이에요. 내년. 농담. 저희 혹시 칵테일 본 적 있어요?
아니요.
드라마에서도 안 봤어, 드라마.
아, 그럴 수 있어요. 저희가 오늘 칵테일에 좀 관심을 갖게 도와드릴게요. 그럼 저 혹시 그럼 칵테일 이거 한 잔에 얼마 정도 할 것 같아요?
7,000원. 5만 원.
7,000원 약간 이런 것도 있고 한 잔에 거의 10,000원 넘어가는 딱 이 한 잔에 술이 비싼 게 들어가거든요.
헐. 비싸.
소주 이런 거보다는 소주 이런 거에 몇 배씩 뛰는 술을 한 잔씩 조금씩 넣었는데 그 한 잔에 10,000원 넘어가는 술이 많거든요. 고급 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저희 칵테일 체험하기 전에 일단 간단하게 기물 알려드릴게요. 저 얇은 컵 이거를 약간 하이볼 글라스. 요거는 약간 좀 하이볼 글라스.
또 하이볼은 또 아는구나. 아이, 모른 척 하더니.
그러잖아요. 아 진짜.
그리고 여기 약간 좀 뭉뚱한 약간 좀 짧고 그런 컵 있잖아요.
작업자
요거는 Old Fashioned glass.
Old Fashioned.
내장물.
그리고 제일 칵테일 하면 떠오르는 잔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마티니 글라스. 요거 세 개로 일단 저희가 지금 있는 걸로 설명드렸고요. 그다음 저희 칵테일 시럽으로 혹시 요리하실 때 계량컵, 계량 스푼 쓰시죠?
네.
여기 칵테일 쓰실 때는 요게 약간 계량 스푼, 계량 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걸 뭐라 할까요?
직업
지거 글라스. 맞아요. 한 번 더?
지거
지거 글라스. 그리고 저희 칵테일 쉐이커.
음.
여기는 얼음 넣고 음료를 약간 계량해서 넣어서 섞는 그런 용도도 있는데 요거는 약간 얼음을 넣어서 미지근한 음료를 약간 좀 시원하게 만들어서 부어서 쓰시면 되거든요. 냉장고 같은 그런 개념? 그리고 가니쉬. 저희가 지금 레몬밖에 없는데 뭐 여기 가니쉬에는 혹시 칵테일에 소금 어울릴 것 같아요?
소금, 소금.
응, 맛소금 같은 거.
맛소금이죠.
위스키.
진짜 유명한 약간 칵테일에는 소금도 가니쉬로 올리거든요. 옆에 잔에 딱 붙여가지고.
입 닦는 거지.
네, 맞아요. 지금 레몬밖에 없는데 이따가 레몬도 일단 맛있을 거예요. 그리고 저희 시럽 제일 중요한 그레나딘 시럽부터 알려드릴게요. 석류 시럽이라고 혹시 석류 좋아하세요?
네.
근데 주로 제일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. 저희 수업 때도 그렇고. 그리고 블루 큐라소 시럽. 블루 하와이는 들어봤어요, 음료수?
네.
네, 블루 하와이에 제일 많이 쓰이는 블루 큐라소 시럽, 크랜베리 시럽. 지금 저희가 다 써가지고 죄송해요. <laughs> 근데 거의 크랜베리 시럽 대체하려면 그레나딘 써도 별 차이는 있긴 한데 <laughs> 네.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거 설명 간단하게 드렸잖아요. 혹시 칵테일 이제 저희가 보여드리고 혹시 체험할 건데 손 많이 들어주세요. 체험하려면 이렇게 만들어 보는 그것도 진짜 하나의 체험이니까 많이 체험하고 가요.
네.
네. 저희가 간단하게 선라이즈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 오빠야가.